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발자 Eden입니다. 오늘도 하모니카 OS에 대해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하모니카에서 제공해주는 시스템 설정 두 번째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처음 영상에서는 꾸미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이어서 이 설정을 보시면 환경 설정 부분에 제가 몇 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기본 애플리케이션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본 애플리케이션은 보니까 연결 프로그램을 지정을 해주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파일 매니저는 지금 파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디렉토리를 클릭하면은 이 파일이 열리는 거고요. 이걸 만약에 다른 걸로 바꿔서 디스크 사용량 분석으로 바꿔서 얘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사용량 분석이 나오는 화면이 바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VS Code, Visual Studio Code는 개발 툴인데 얘를 지정을 해놓으면 바로 이렇게 Visual Studio Code가 열리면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파일 매니저는 이 파일이 기본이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웹도 지금 현재는 구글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네이버 웨일을 기본으로 쓰고 싶은 분들은 웨일로 지정해서 쓰시면 되고요. 웨일로 지정을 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메일도 이메일 클라이언트 있고 다른 프로그램 설치해서 또 기본 프로그램으로 지정하실 수가 있고요. 문서는 하모니카 OS에서는 리브레 오피스가 기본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일반 텍스트는 텍스트 편집기가 있고요. 음악이나 동영상은 미디어 플레이어. 이거는 마음에 드시는 거를 받으셔서 언제든지 다른 프로그램을 통해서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으로 있는 거를 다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동식 저장 장치를 보시면 보통 이 USB를 꼽으면은 이 PC에서 보여지죠. 이동식 디스크가 들어왔다 라고 해서. 근데 요거 옵션을 꺼버리면은 바로 그런 화면이 안 나오고 홈 디렉토리에 들어가서 보시거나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끄지 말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날짜 and 시간 옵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처음에는 아무것도 설정할 수 없게 잠겨 있는 화면이 나오고요. 잠금 해제를 하셔야지만 사용 가능하십니다. 잠금 해제를 하면은 관리자 권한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정해 놓은 패스워드로 인증을 하시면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요. 지금 현재는 네트워크 시간을 바로 불러와서 자동으로 시간을 측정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해제하고 시간을 마음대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짜도 변경 가능하시고요. 지역, 내가 지금 현재 서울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무스카트를 하면은 시간이 변경되는 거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국으로 서울로 변경을 하고요. 뭐 시간 형식도 24시간 형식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지금 오전 12시 45분이라고 변경이 되고요. 얘를 다시 클릭을 하면은 00시 보여지는 화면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뭐 날짜 표시도 화면에는 안 보이실 거예요. 제가 여기 좀 잘라놔 가지고. 근데 여러분들이 쓰시는 화면에서는 우측 하단에 시간이 보여지는데 그 부분에서 날짜를 보이느냐 마느냐 변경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 표시도 분 옆에 초가 보여지냐 안 보여지냐인데 여러분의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보시면, 기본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시스템 설정 두 번째 영상 마지막으로는 데스크릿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스크릿은 위젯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관리 탭에 실제로 지금 3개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시계 데스크릿을 클릭을 하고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탕화면에 시계 데스크릿이 생긴 게 지금 보여지실 겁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하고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왔다 갔다 하시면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거를 보여주실 수가 있고요. 아, 이제 이걸 더 이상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이 위젯은 사라집니다. 이 세 개밖에 없는데 이 세 개만 있는 거냐? 아, 그건 아니고 이 우측에 다운로드 탭을 보시면 많은 것들이 데스크릿들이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고, 지금 정렬 순서가 인기이기 때문에 인기 많은 것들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디스크 스페이스란 걸 한번 받아볼까요? 이 다운로드는 우측에 화살표 방향이 밑으로 되어 있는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용량이 많지 않아서 설치가 바로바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관리 탭으로 오시면 이렇게 디스크 스페이스가 보여지고 얘를 플러스를 해주시면은 현재 내 디스크 사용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110기가 중에 뭐 77기가를 사용 중이고 71%를 사용 중이다. 뭐 항상 볼 때마다 디렉토리를 클릭을 해서 뭐 하드디스크를 마우스 클릭해서 용량을 확인하는 것보다 이런 거를 자주자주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데스크릿을 통해서 이렇게 바탕화면에서 바로바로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데스크릿은 쓰지 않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 X 버튼을 누르시면 역시나 삭제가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하모니카OS 시스템 설정 두 번째 영상 보여드렸고요. 한 번에 제가 많은 설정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영상을 올리면 여러분들도 굉장히 시간이 길어지고 지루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3개에서 4개 정도 짧게 짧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